인터뷰 한번 해도 될까요? 인터뷰 한번.
잠깐 예, 몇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을 수상하게 되셨는데 혹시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니, 상은 칭찬이니까 무조건 너무 up돼가지고 왔지.
네.
기분 좋고요. 그때 옆때까지 뭐가 똑 부러지게 잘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런 큰 상을 주셔서 의미가 깊다고 봅니다. 네, 너무 좋아요.
네, 대한민국에서 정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배우이신데 혹시 앞으로의 행보는 어떻게 되실지 궁금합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뭐 있겠어. 맞나? 계획 없이 그냥 오늘날까지 왔는데 또 내가 필요한 자리가 뭐가 남은 시간에 있다 그러면은 그 시간에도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연기자로서. 네.
네, 오늘 문화연예대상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 예, 김영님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언니 혹시 이거 동영상이야? 동영상 정말 동영상 남이랑 했어. 너무 힘들어 보여서 짧게 했어. 잘했어, 잘했어. 언니 동영상으로.